조금, 좀 이런 뜻으로 쓰이는 중국어는 有点儿하고 一点儿가 있죠. 많이 헷갈리죠? 그래서 오늘 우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형용사가 있을 때 형용사 앞에는 有点儿를 쓰고 형용사 뒤에는 一点儿를 쓴다. 这帽子有点小啊，这帽子有点小啊，这帽子小一点啊，这帽子小一点啊。 여러분 눈치채셨나요? 제가 아, 有点小 할 때는요, 약간 마음에 들지 않았죠. 그런데 小一点 할 때는 그렇게 싫은 것이 아닙니다. 이거는 바로 두 번째 차이점입니다. 有点 뒤쪽에 이 형용사는요, 약간 부정적인 형용사 아니면 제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사용하고, 형용사 一点 할 때는 이런 싫은 느낌, 부정적인 느낌이 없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一点는 비교문에서 쓸 수 있습니다. 즉, 比 뭐뭐뭐 一点儿我比他胖一点儿他比我瘦一点儿. 그런데 我比他胖有点儿는 안 되죠. 네 번째, 一点儿 뒤쪽에 명사를 붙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我去买一点水果，家里一点水果都没有了. 나는 과일 좀 사러 갈게. 집에 과일은 하나도 없다. 이런 뜻이죠. 여러분 주의 주의 띵동 띵동 주의합니다. 여기서 제일 헷갈리는 부분 나옵니다. 예를 들어 我有点钱. 에? 有点 뒤쪽에 钱 돈 명사 붙일 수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왜냐하면요, 有点 이 친구가 약간 나빴어요. 이 친구는 스파이입니다. 무슨 뜻이냐면 有点는 또 有一点에 합쳐서 이 약칭입니다. 그래서 有点는 좀 뜻 외에도 또 좀 있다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. 이럴 때만 명사를 붙일 수 있어요. 그래서 我有点钱의 뜻은 나는 돈 좀 있다라고 번역해야 되죠. 오케이, 정리해 보겠습니다. 有点 좀라고 번역할 때는요, 有点 뒤쪽에 형용사 붙을 수 있고, 이 형용사는 약간 부정적인 형용사 아니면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첫 번째 경우. 두 번째 경우 有点는 有一点 약칭이기 때문에 좀 있다라고 번역해야 되고, 이럴 때는 뒤쪽에 명사를 붙일 수 있어요. 그리고 一点을 볼 때는요, 형용사 뒤쪽에 쓸 수 있고 명사 앞에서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비교문에 쓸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바로 有点하고 一点의 차이점입니다. 여러분 좀 정리가 되셨나요?